안녕하세요. 뱀수현우도사입니다. 오늘은 타이탄 카메라맨을 소개할 겁니다. 그리고 스톱모션입니다. 그리고 영상 끝날 때 되면은 제 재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준비되셨으면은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여기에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처음에 말한 대로 제 재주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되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. 새끼발가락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. 그리고 손이 돌아가고 이런 겁니다. 그리고 타카맨은 망치를 왜 사용하지 않았냐면은 무게 중심 때문에 이걸 들 수가 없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건 뭐 거의 로켓처럼 생겼고요. 앞에 보이시는 거는 에펠탑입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괌 영상을 찍었는데 어 갑자기 그 조회수가 떡상해가지고 좋았습니다. 앞으로도 그 괌 피아이씨 영상이나 막 야외 촬영이 올라오면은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. 쿠키 영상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